삶의 질을 측정하는 비엘아이 지수라는 게 있거든요. 인간의 삶이 돈만 많이 번다고 행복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한다고 행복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항목들이 다양하게 종합되는데 특히 방금 드린 이 질문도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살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이 필요할 때 내가 이걸 말할 수 있는 혹은 도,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주변의 몇 명의 사람들과 당신의 삶이 지속이 되는가. 직장을 넘어서 범주를 넓혀서 삶 안에서도 우리 내가 아닌 나와 다른 타인과의 이 양적 또 혹은 질적 관계는 우리가 아마 생을 맞이한 순간부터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까지 계속되는 화두일 것 같아요. 나는 요즘에 직장 내 고독감, 직장 내 외로움의 단계에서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 잠깐 드리겠습니다. 많이 외로우셨나 보다. 우리 강사님 때문에 하실 얘기 너무 많으시죠? 외로운 우리가 오늘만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직장 내 외로움 친구 몇 명 있으니까 그 얘기 우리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현실 고증 그대로 갑니다. 직장인 두 명 중에 한 명이 하루에, 여기서 중요한 건 업무 미팅 제외입니다. 업무와 관련된 필수적인 대화 말고 우리 지금처럼 하다못해 커피 마시면서 요즘 괜찮냐? 야, 월요일인데 너 요즘 좀 표정 안 좋아 보인다. 괜찮아? 뭐 이런 얘기 나누는 정도의 사적 대화가 채 십 분도 되지 않는다라는 통계치가 나왔고요. 기본 여덟 시간 근무 중에 채 십 분도 되지 않는다라는 포션으로 보게 된다면, 야, 그래도 사람끼리 모여서 일하는 집단인데 우리가 이렇게 흔히 말하는 정서적, 사회적 연결이 많이 옅어지고 있구나. 아까 보셨던 영상처럼 밑에 후배한테 내가 가서 말 걸고 싶어도 그러기도 또 눈치 보이고 위에 또 팀장님이나 관리자분하고는 하고 싶지 않고 여러 가지 사유들이 있을 거예요. 직장인 구십 점 팔 퍼센트 이상이 직장생활 중에 상사로 인해 근로의욕이 꺾이는 경험을 해봤다. 잠깐 이번 정말 다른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짝꿍끼리 있다 없다만 서로 얘기해주세요. 나는 회사 직장생활 하면서 과장 될 때까지 상사병을 겪어본 적이 있다. 서로 얘기 한번 나눠봐주세요. 있다 없다만. <laughs> 있다 있다. 어, 감사하시네요. 다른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있다 있다. 자, 두 번째는 역꼰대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꼰대꼰대는 우리가 많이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혹시 역꼰대라고 들어보셨나요? 후배에 있는 후배들도 나이가 어리다고만 꼰대가 아닐 수는 없어요. 주로 소통 못하거나 선배 상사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무조건 꼰대라고 치부해서 오히려 일이나 문제 해결 과정에서 협업을 방해하는 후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관리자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열 명 중에 여섯 명 이상이 우리 회사에도 역꼰대가 있다. 난 걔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말 하지도 못한다. 무슨 말만 하면 꼰대 소리하고 무슨 말만 하면 직장 내 갑질 얘기하고 내가 아 그럴 거면 난 그냥 말 안 한다. 알아서 할 거라고 그냥 내버려 두렸다. 역꼰대와 같이 일하고 있는 관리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첫 번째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도대체 왜 그러냐 얘네들. 도대체 왜 그럴까 우리 팀장님은. 알면 오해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나와 다른 혹은 점점 바뀌고 있는 이 조직문화, 조직의 환경들을 좀 쉬운 방식으로, 재밌는 방식으로 같이 풀어볼 수 있는 순서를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최첨단으로 갈게요. 일단 플랫폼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요. 동기부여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커피 쿠폰 여섯 개 중에 한 조에게 일단 첫 번째 몰빵 하겠습니다. 점심 드실 때 한 잔 무조건 내 돈 내산이 아니라 회사 돈 회사 커피 드실 수 있는. 자, 일단은 상품은 제가 공개를 해드렸고요. 아, 외로우시잖아요. 자, 외로운 과장님들끼리 손 모으세요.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할 데도 없고 그런 얘기 오늘 많이 하고 계시죠? 준비하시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외치고 바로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오늘 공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첫 번째 순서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탑쓰리 팀에게는 모두 드립니다. 자, 인간관계에서 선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몇 가지 유형의 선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선이 있어요. 말 그대로 신체적인. 너무 이제 만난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갑자기 옆에서 팔짱을 낀다든지 가깝게 물리적으로 가게 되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방어하게 되잖아요. 어, 왜 이래? 부담스럽네? 라고 생각하는 거. 말 그대로 거리상의, 신체상의 물리적인 선도 있고요. 시간적 선, 관계적 선, 감정적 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문제는 이 선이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각자가 생각하는 선의 기준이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을 넘게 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안전지대라는 걸 확보해야 일이건 관계건 자, 자연스럽게 해나갈 수 있는데 내가 원하지 않게 상대방의 의중대로 또 의도와 다르게 상대방이 넘어오는 이 선 때문에 불편한 상황에서 인간관계, 특히 조직 생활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